한 손님도 한 10배 이상 늘고 첫날인데, 영업시간 제한이 풀린 첫날인데 예상했던 것보다 손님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한 10배 정도.
영업 제한 시간이 풀린 11월 1일 월요일부터 손님이 폭증하고 있어요. 특히 밤 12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엄청나게 손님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인데 일 안 나갔습니다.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일요일날 나가서 6, 7시간 하고 10만원 벌어봤자 가스값 4만원 빼고 통행료 빼고 거기서 수수료 빼고 남는 게 없어요. 한 5만원? 그냥 일 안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차라리 낮 시간하고 퇴근 시간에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손님들이 있는데 저녁 8시, 밤 9시가 넘으면은 사람들이 돌아다니질 않아요. 작년 11월에 코로나 환자 숫자가 좀 줄어가지고 영업시간 제한을 그때 12시까지인가로 늘렸거든요. 그랬더니 11월 1일부터 굉장히 손님이 막 폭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작년 11월에 매출이 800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 달 11월에는 매출이 지금 500만 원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최하 수준입니다.
근데 오늘이 11월 1일이잖아요. 11월 1일 월요일부터 음식점하고 카페 영업 제한 시간이 풀렸잖아요. 근데 오늘 월요일 밤 12시에서 2시 사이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손님도 한 10배 이상 늘고 첫날인데, 영업시간 제한이 풀린 첫날인데 예상했던 것보다 손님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한 10배 정도. 그전에는 밤 9시에서 10시 사이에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 시간에 사람이 없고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영업 제한 시간이 풀린 11월 1일 월요일부터 손님이 폭증하고 있어요.
특히 밤 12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엄청나게 손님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약 700m 앞 과도형 제한속도 구간입니다. 평균 시속 100km 제한속도로
하루에 8시간에서 9시간 일하면은 이렇게 30만원, 매출이 30만원을 넘습니다. 월요일 30만 7천원, 화요일 29만 6,500원, 수요일도 30만 4,600원.
평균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하루 8시간에서
평소에 과도한 제한속도 확인하시고 결정하세요.
하루 8시간에서 9시간 일하면은 매출이 30만원이고, 4단계일 때는 15만원, 17만원, 한 절반밖에 안 됐습니다. 4단계 올 여름 8월달, 7월, 8월에 매출이 2배로 늘었습니다. 요즘 밤에 엄청 썰렁한데 사람도 없고 술 마시는 사람도 없고, 작년 11월에 <clears throat> 코로나 영업 제한이 <clears throat> 잠깐 딱 풀리니까 그동안에 억눌렸던 수요도 있고, <clears throat> 또 망년회, 송년회를 그때 11월에 하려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폭증했거든요, 승객이. 그래서 코로나 <clears throat> 환자 숫자가 또 갑자기 늘어나니까 12월 들어서 또 영업 제한을 갑자기 딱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을까봐 사람들이 11월에 술 마시고 송년회 하는 사람들 11월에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올 11월은 영업 제한도 없고 실외에서 마스크도 안 쓰고 다녀도 되는데 불경기 때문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기업체에서도 회식을 안 하거나 다 취소하거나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술도 안 마시고 잘 돌아다니지도 않고 조용합니다. 요즘 밤에, 야간에.